와, 엄마.
응,
그리고 이불이 이렇게 한눈에 보이니까
응, 응, 응. 너무 좋아. 아우, 아주 아이디어가 아주 최고야, 최고. 응.
베개 하나만 추천해줘. 초등학교 고학년 애들이나 중학생 애들은 못 써?
글쎄, 취향이 다 다르니까 넓적한 거 쓰나?
어.
넓적한 거? 높은 거 안 되지?
너무 높은 거는 좀 안 좋아하고.
할머니가 하나 선물해줘야지. 에휴, 이럴 때는 선물해줘야지 뭐. 진한 색깔이 좋으니?
딱 좋다. 아니, 땀이 많이 나고 애들이 이러니까.
이런 거 어때?
근데 이런 거는 또 너무 진해서, 어, 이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생들은 좀 트렌디한 색깔 좋아해.
그렇지? 그러면은 이런 거.
약간 멋져 보이는 거.
그거 멋있잖아?
어, 멋있네.
응?
인견?
어.
인견이 뭐야?
여름에 쓰는 거 차가운 거. 그리고 커, 그건 베개가.
아, 이게 괜찮다.
응?
응. 근데 이게 좀 큰 거 같은데?
아니야, 안 커. 날개가 있잖아. 이건 날개가 없고. 여기 맞는 거야. 이건 좋은 거지. 이건 좀 까시럽고, 이거는.
이게 까시럽다고?
이게 부드럽잖아.
엄마, 이게 모달인가? 부드러운 게?
모달. 응. 모달 중에서도 이건 좋은 거야.
모달 중에 좋은 게 있어?
응. 이거는 모달이라도 좀 함량이 좀 작고. 이 색깔도 좋아, 이거.
멋지긴 이게 멋진데.
응. 야, 이거 사도 좋아. 이게 더 멋있다.
이게 멋지지?
응. 이거는, 응,
근데 이게 엄마 모달인데, 이게 함량이 작고, 이게 모달 함량이 높으면 더 부드러운 거야?
응. 응. 써있거든.
응,
고가 65% 들어있고, 이거는 한지 섬유가 들어있어.
응.
한지 섬유. 한지사. 면은 35% 들어있고. 다들 기능이 틀려.
어, 이건 무슨 기능인데?
다 면인데 이거는 좀 한지 섬유가 들어가서 이제 이거는 냄새 제거, 이게 한지잖아.
응, 응,
한지 섬유. 부드럽고 땀 냄새 뭐 없애주고 그런 거야.
응.
이건 여기는 안 붙었잖아.
아,
그리고 가격이 봐라. 이건 18,000원이지.
응.
이건 25,000원.
<gasps> 차이가 많이 나네.
음,
근데 디자인 이게 예쁜데?
음. 이것도 좋아.
이것도 괜찮겠지?
괜찮아, 그것도. 이건 너무 좀 많이 들어 보이지.
음. 그리고 너무 부드러운 거 좋긴 한데 애들은 이제 땀나고 빨래를 많이 하니까 좀 막, 약해지지?
음, 음. 이거 너무 약해져. 이거 넣어놓으면은 이뻐, 이거.
음.
이쁘다, 얘.
어, 좋다.
응?
어. 여기도 써도 되나?
그럼, 어떻게 쓰는 거야.
어, 좋다, 좋다.
오, 예쁘네.
어, 딱이다. 좋아.
요즘에는 보일러 되게 잘 돼 있고 이래가지고 그냥 이불을 사계절 쓰더라.
응, 응, 여름만 빼고.
어, 사계절 이불 이렇게 해가지고.
웃겨.
문제는
응.
쿠팡 이런 데 보면은
먹어.
뭐 모달 이불, 그리고 뭐 여름에는 냉감 이불 막 이래가지고 추천 막 이렇게 써있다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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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가격이 25,000원,
내가 미쳐.
3만 원. 막 그런 건 진짜 모달 아니지?
미쳐. 무슨 모달이야. 폴리에스터 섞인 거지. 나이론과 섞인 거.
그러면은 모달만 조금 섞어놓고 모달 이불이라 그러는 거야?
모달이라고 거기다 붙이면 안 돼. 모달은 좀 비싼 이불이야.
응.
그냥 폴리 이불이야. 폴리. 나이론이라고 생각하면 돼.
아, 모달 이불이래. 나 조금 들어갔겠지.
모달처럼 만들었겠지. 부드럽게.
음, 뭐가 제일 잘 팔려, 엄마?
이불집이니까 차림 이불 나가지.
그러니까 차례이불 제일 잘 파는 거지?
차림 이불 나가고 요새는 저런 여기 나이 드는 사람이 많아갖고 우리 베개가 되게 다양해.
응, 응,
야, 거기 들있잖아 엄마가.
응,
거기 건너방이 춥잖아.
응.
그럼 1000g짜리는 꼭 하나 써봐야 돼.
1000g?
응.
음,
1000g짜리 샀다? 근데 지금은 조금 숨이 죽어서 처음에 가져갔는데 갈 때마다 깜짝 놀래.
음, 음,
어머, 여기 사람이 있는, 이불이 푹 올라와가지고 사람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.
음.
그렇게 어쩌면 그렇게 좋으니.
엄마, 내가 산 게 몇 그램이야? 아,
800g일 거야. 800g이나 650g일 거야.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 엄마는 벌써 며칠 전부터 덮었어. 1000g짜리를.
응,
포근해가지고 그냥 너무너무 좋은 거야. 아무튼 집에 가면은 접어놓잖아?
응, 응,
펼쳐놔요. 접으면은 순간 누가 있는 것 같아. 이만큼 올라와 있어. 이불이 접은 상태니까.
음,
그래서 내가 써보니까 너무너무 좋고 꼭 있어야 된대.
음,
더울 땐 더더욱 해주고 선선할 땐 또 그게 공기를 또 차단시켜주고 그런데.
음.
그래가지고 그거가 더 요새 아주 그냥 그것 때문에 잔다? 어! <laughs> 그거 있잖아. 아이고, 밥 갈고 사과 갈고, 그리고 이제 액젓에다가 뭐, 그리고 저거 좀 넣고 매실 좀 넣고 그리고 청고추 좀 있었어. 그거 좀 갈고. 그래가지고 했지. 얼마 되진 않은데 뭐 맛있더라고. 난 내가 한 게.